서류에서 또 떨어졌네. 나는 오늘도 한숨을 내쉬었다. 취업을 위해 수십 개의 이력서를 밤새워 작성했지만 이번 불합격이 여섯 여섯 번째였다. 좁디 좁은 원룸의 정적 속에서 좌절감이 짙게 깔렸다. 그때 바닥에서 낮고 기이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너를 구해줄 수 있단다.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다. 나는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리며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그 순간 바닥 틈새가 갈라지더니 그곳에서 붉은 피부를 가진 형체가 천천히 솟아올랐다. 큰 악마! 긴 취업 준비와 계속되는 실패가 날 미치게 만든 걸까? 눈앞의 악마는 그런 내 혼란스러운 표정을 보며 희미하게 미소를 지었다.
내가 소원을 하나 들어줄게. 단, 네가 죽으면 너의 영혼은 내가 가져갈 거야.
이건 소설이나 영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장면이었지만 지금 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온몸이 떨렸지만 동시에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했다. 이건 기회였다. 나를 불로불사로 만들어줘. 죽지 않는다면 영혼을 빼앗길 일도 없고 먹고 살기 위해 취업에 매달릴 필요도 없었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악마는 조용히 나를 응시하더니 곧 수긍하듯 대답했다.
그 정도 소원이라면 문제없지. 나와 악수하면 계약 완료야.
악마가 미소 지으며 손을 내밀었다. 나는 악마의 태도에 잠시 멈칫했지만 곧 유리한 거래라고 생각하며 악마의 손을 잡았다. 순간 섬광이 터지듯 주위가 눈부시게 빛났다.
나는 이만 가볼게. 볼 일이 생기면 언제든지 나를 불러.
악마는 바닥으로 빨려 들어가듯 사라졌다. 나는 이를 악물고 생각했다. 다시 볼 일은 없을 거야. 이 악마 같은 놈아. 아니 악마야. 밖으로 나가자 몸의 변화가 느껴졌다. 항상 욱신거리던 허리는 거짓말처럼 멀쩡했고 흐릿했던 시야는 맑게 트였다. 손끝까지 넘치는 힘에 압도되어 나는 기쁨에 환호했다. 불로불사가 된 직후 나는 곧바로 취업 활동을 그만두었다. 이제는 시간에 쫓길 필요가 없었다. 대신 나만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뭐가 있을까? 공부, 연구, 기술? 나는 누구보다 오래 공부할 수 있었고 누구보다 깊이 연구할 수 있었다. 끝없는 시간이 내 손 안에 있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시시하게 느껴졌다. 나는 특별하다. 이 특별함을 증명할 무언가 나만이 할 수 있는 더 위대한 일이 있을 것이다. 팔십 년 후 내가 알던 사람들은 모두 죽었다. 가족들조차도 기억 속에서 희미해졌고 그들의 무덤을 찾아가는 이는 이제 나뿐이었다. 필요한 물건은 거리낌 없이 훔쳤다. 죄책감 따위는 없었다. 범죄 기록도 시간이 흐르면 자연히 사라질 테고 나는 언제든 새로운 신분을 만들어 또 다른 삶을 살면 된다. 평생을 노동에 매달리거나 끊임없이 학문과 연구에 몰두하며 스스로를 소진시키는 인간들, 그 모습이 이젠 우스꽝스럽게 느껴졌다. 나는 원하는 걸 언제든지 얻을 수 있었고 원하는 만큼 가질 수 있었다. 그들에게 허락되지 않은 시간의 자유가 내게는 있었다.
백오십 년 후 지구가 있는 방향으로 소행성이 날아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지구에서 사는 인간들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해결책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했고 나는 여유만만하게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나는 오랜 시간 동안 인류의 발전과 역사를 지켜보았지만 소행성이 지구에 떨어진다면 지구는 다시 한번 모든 것이 파괴되고 리셋될 것이다. 나는 지구의 새로운 시작과 생물의 진화를 직접 눈으로 보며 새로운 세계의 신이 되기로 마음먹었다. 그렇게 삼 개월 후 인간들은 소행성이 지구에 도달하기 전에 이미 스스로 자멸하는 단계에 이르렀다. 각종 범죄가 끊이질 않았고 도덕과 윤리는 더 이상 지구에 존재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이 상황을 즐겼다. 그렇게 소행성이 지구에 떨어지는 날, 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간과하고 있었다. 저, 저게 소행성이라고? 지구는 소행성과 충돌하며 행성의 형태를 유지할 수 없었고 결국 산산조각 나버렸다. 나는 우주에 있다. 지구는 더 이상 우주에 존재하지 않는다. 공허한 우주 공간에서 나는 그저 한없이 어디론가 날아갈 뿐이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시간의 흐름 속에 갇힌 듯한 그 막막함이 두려웠다. 나는 결국 악마를 불렀고 악마는 우주 공간에서도 쉽게 모습을 드러냈다. 나는 이제 불로불사를 포기하겠어. 내 영혼을 가져가. 악마는 나를 빤히 바라보더니 놀란 듯한 표정을 지었다.
너 그 긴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지냈던 거야?
악마는 머리를 매만지며 곤란한 표정으로 말했다.
너 지금 영혼이 없는데? 영혼이 죽었나 봐.
영혼이 죽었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었다. 육체가 살아있어도 영혼이 죽을 수 있는 거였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다. 악마는 어깨를 으쓱하며 마치 대단한 호의를 베푸는 것처럼 말했다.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네. 계약은 없던 일로 할 테니 불로불사를 누리면서 살아. 좋지?
악마는 기묘한 웃음을 지어 보였고 그 태도에 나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다. 계약에 대한 책임을 질 테니 나를 그냥 죽여! 나의 외침은 절규에 가까웠다. 악마는 코웃음을 치며 가소롭다는 듯 대답했다.
싫은데? 그러게 누가 영혼 없이 살라고 했어?
악마는 나를 조롱하는 웃음을 남기며 연기처럼 사라져버렸다. 나는 저 멀리서 불빛을 깜빡이며 날아가는 우주선을 보았다. 아마도 지구가 소행성과 충돌하기 전에 극적으로 탈출한 사람들이 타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곧 식량 부족이나 산소 부족으로 서서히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지. 그들에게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 끝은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러나 나는, 나는 불로불사다. 죽음을 맞이할 수도 끝을 볼 수도 없다. 그 진실이 나를 질식시키듯 옥죄어왔다. 나는 죽고 싶다.